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뿌띠핑크를 버리고 그랑블루로 <laughs> 다시 살아서 돌아온 <laughs> 어, 강사입니다. 네, 그동안 너무너무 오래 기다리셨죠? 몇 년 지난 건 아니겠죠, 설마. <laughs> 네, 언제 이 동영상을 여러분들이 보시게 될지 제가 알 수가 없어서. 네, 오늘은요, 점성술 주사위 일일 특강이에요. 어, 제가 이제 강의를 해보면 타로 강의 뭐 이런 거 하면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세요. 아, 선생님 이거 다 익혀서 언제 쓰나요? 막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주사위는요, 오늘 하루 배우시면 바로 쓸 수 있습니다. 왜? 제가 그렇게 만들어 드리거든요. <laughs> 그래서 오신 거죠? 그래서 수강생들이 꼭 그 얘기를 하세요. 가성비 짱입니다, 선생님. 하루 만에 리딩이 다 되다니요. 이렇게 제가 잘 가르쳐서 그런 거예요. 어, 이러면 곤란한데 나중에 또 어, 잘난 척 하더라 막 그랑블루 막 악플 달리고 이러면 안 되겠는데. <laughs> 자, 들어가겠습니다. 좀 뭔가가 달라졌죠. 제가 쓰는 파워포인트 화면은 늘 여기 버림받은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였는데, 네, 제가 닉네임도 바꾸면서 네, 다 바꿨습니다. 배경까지. 하지만 우리 집 강아지들 버릴 수 없어서 대박이로 또 당첨이 앞에 넣어놨어요. 자, 들어가겠습니다. 어, 이제 오늘 여러분들이 주사위를 이제 쓰시게 될 텐데, 주사위 종류가 세 종류가 있어요. 행성 들어간 거, 별자리 들어간 거, 그리고 하우스 들어간 거, 이렇게. 그래서 순서대로 행성, 별자리, 하우스를 다 익히고 마지막에 그래서 이걸 어떻게 쓰라고 하는 것까지 오늘 나갈 겁니다. 그러면 일단 행성의 유래부터 먼저 알아야 될 거잖아요. 음. 이 제이티비씨에서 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차이나는 클래스에 요 이 교수님이, 예, 서울대 김원 교수님이신데 너무 설명을 잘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집에 가시면 이 프로그램 찾아서 꼭 보시기를 진짜 강추합니다. 네, 이 교수님 안에 설명을 좀 이렇게 다 듣고 나면, 아, 그리스 로마 신화의 그 큰 맥이 잡힌다고 할까요? 네, 어, 한 시간 조금 더 넘게 걸리긴 하는데 정작 그 중요한 부분은 불과 몇 분 안에 이걸 다 정말 알기 쉽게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꼭 보시기를 추천드리고, 어, 안 보셨을 분들이 또 계실 테니까 제가 또 개략적으로 훑어드리겠습니다. 자, 태초에 대지의 여신 가이아가 있었습니다. 네. 제가 방금 여신이라고 했었죠? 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여신이 최초의 신이었던 이유는 우리가 모계 사회였기 때문이다, 이렇게 또 주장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어쨌든 이 가이아가 자식을 낳습니다. 자기 혼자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하늘도 만들고 바다도 만들고 여러 가지 이렇게 만들었는데, 그 중에 자기가 만든 그 자식들 중에 누군가와 결혼을 합니다. 헉! 엄마랑 아들이 결혼한다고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신화는 인간사로 이렇게 적용시켜서 생각하시면 이런 막장 드라마가 없어요. <laughs> 어, 어쨌든 저 가이아가 어, 자기 자식들 중에 하늘의 신 우라노스와 다시 결혼을 해서 자식을 낳습니다. 그런데 눈이 하나밖에 없어요. 커다란 눈 하나만 달린 키클롭스라는 자식도 태어나고요. 그 다음에 이게 뭐죠, 여러분? 어, 머리 백 개, 팔도 백 개인 헤카톤 케이레스라는 괴물같이 생긴 또 자식이 태어납니다. 그리고 티탄 십이신족이 태어납니다. 인간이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런데 엄마는요, 장애인, 장애를 가진 아이가 태어나도 엄마는 그 자식을 버리지 못해요. 네, 그런데 아빠들은요, 그렇지 않은가 봐요. 이 우라노스가 보니까 자기 자식들 중에 티탄 십이신족 그냥 볼만한데 얘네는 너무 꼴이 보기 싫은 거예요. 괴물 같고. 그래서 쟤네를 엄마 뱃속에다가 가둬버립니다. 엄마라 함은 대지 여신 가이아죠. 그 땅속 깊은 곳에다가 가둬버립니다. 그러면 쟤네들이 어느 날 갑자기 갇히게 됐는데 조용히 잘 있을까요? 아니면 난리를 칠까요? 난리를 쳤겠죠. 그러니까 이 엄마가 너무 괴로운 거예요. 자기 뱃속이 편할 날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 티탄 십이신족한테 가서 부탁을 합니다. 얘들아, 내가 니네 아빠 때문에 못 살겠다. 니네 중에 누군가가 나서서 이 일을 좀 해결을 해다오. 제가 하겠습니다! 하고 누가 했을까요? 왜 크로노스라고 하시는 거죠? 아, <laughs> 이 정보가 새어나갔나? 어, 보통 이렇게 해놓으면 대부분 레아요 이렇게 빨간색이라 하시는데 그렇습니다. 크로노스가 했어요. 시간의 신이죠. 이 티탄 십이신족에서 막내였어요. 저 막내가 야심이 있어가지고 제가 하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엄마 가이아가 낫을 하나 만들어줍니다. 어, 오늘 밤에 니네 아빠가 날 덮칠 때 네가 이 낫으로 니네 아빠 성기를 싹 툭 하고 잘라버려라. 어, 세상에 그런 걸 시키는 엄마가 있다는 것도 너무 놀랍죠. 쇼킹하죠. 어, 근데 진짜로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크로노스가 아버지 우라노스를 몰아내고 정권을 잡게 되죠. 그리고 우라노스의 성기가 피를 툭툭 흘리면서 바닥에 떨어집니다. 바닥이 어디죠? 대지일 거 아니에요. 결국 대지의 여신 몸에 떨어졌기 때문에 그 피에서도 자식이 태어납니다. 하지만 그런 좋지 않은 상황에서 태어난 자식들, 좋은 자식이 있었을까요? 복수의 여신, 거인족 막 이렇게 태어나는데 아프로디테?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비너스 맞나요? 맞습니다. 헉, 근데 쟤는 탄생이 되게 독특해요. 그 성기가 바다에 뿅 하고 빠지는데 거기서 거품이 부글부글 일다가 미의 여신 비너스가 태어납니다. 선생님, 비너스는 누구, 아프로디테 누구예요? 같은 사람이에요. 같은 신입니다. 네, 조금 이따가 또 설명 나올 거예요. 자, 아무튼 아버지를 몰아낸 크로노스 결혼을 하는데 누구랑 결혼했나요? 네, 어? 여기 남매라고 하지 않았나요? 그렇습니다. 이때 당시에는 엄마가 아들하고도 결혼하고 없으니까, 선택의 여지가 없으니까, 예, 그래서 누나하고도 결혼을 합니다. 자, 그래서 자식을 낳는데, 어? 아, 이제 좀 들어본 봤던 신들이죠? 네, 헤라, 데메테르, 헤스티아, 포세이돈, 하데스, 제우스까지 레아와 크로노스의 자식입니다. 그런데 우라노스 제거할 때 엄마가 뭘 부탁했었죠? 불쌍한 내 이 어, 장애 가진 이 자식들을 구해달라고 했었잖아요. 그러면 저 크로노스가 엄마의 약속을 지켰을까요? 안 지켰습니다. 네, 어, 저 키클롭스나 헤카톤 케이레스를 풀어주면 자기 자리가 혹시나 또 위협받을까봐 걱정이 있었을 수도 있죠. 그래서 약속을 지키지 않자 이 가이아 엄마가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저주를 퍼붓죠. 너도 나중에 네 자식한테 똑같이 당할 거다. 이렇게. 그러면 크로노스가 자식을 낳을 때 불안하겠죠. 헉, 어느 녀석이 내 자리를 차지할까 불안한 나머지 태어나는 족족 자식들을 삼켜버립니다. 꼴까닥. 예. 그 영화 중에 보면 뜯어먹는 것처럼 그려져 있는 건 안 뜯어먹었어요. 시간의 신이라서 삼켜버렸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 자식들을 낳는 족족 다 삼켜버리고 마지막 막내가 제우스였는데 가이아가 나타납니다. 이번에 낳는 자식은 주지 말아라. 그래서 강보에 사서 몰래 빼돌립니다. 네, 그래서 멀리 크레타 섬에서 자란 제우스, 결국 아버지 크로노스에게 찾아가서 복수를 하죠. 그래서 결국은 그 저주처럼 아들이 뛰어난 자식 제우스가 아버지 크로노스를 다시 폐위시키고 왕권을 차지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결혼을 했는데 누구랑 결혼했죠? 헤라랑 결혼을 했죠. 네, 그래서 자식이 태어나는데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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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차이가 있는 거 느끼셨나요? 여러분? 어, 여기 티탄 십이신족은 이름밖에 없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 근데 여기만 유달리 엄마들이 달라. 왜 그랬을까요? 이놈의 제우스가 바람을 바람을 정말 엄청나게 피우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 헤라하고 제우스 사이에 태어난 자식들은 헤파이스토스, 마르스, 헤베 이렇게고요. 나머지 아테나, 헤르메스, 아폴론, 아르, 아르테미스 전부 다 엄마들이 달랐습니다. 음. 자, 그러면 기존에 있던 이 티탄 십이신족이 그래, 옛다. 니네가 이제 정권을 차지해봐라고 줬을까요? 아니면 치열하게 싸움을 했을까요? 당연히 싸웠겠죠. 그래서 올림포스 십이신족과 티탄 십이신족 간의 싸움이 일어났는데 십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싸웠죠. 그 싸움을 티타노마키아라고 합니다. 네, 제가 간략하게 설명드렸고요. 나중에 그 제이티비씨의 프로그램을 보시면 저보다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하시니까 꼭 보세요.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리면 갑자기 헷갈립니다. 이 많은 신들을 다 알아야 되나요? 아니죠. 그래서 제가 다시 요약 정리를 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꼭 알아야 되는, 네, 십 행성 중심으로 다시 간략하게 정리를 했는데요. 어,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몰라도 괜찮아요. 네, 일단 제일 먼저 알아야 될 사람, 할아버지 우라노스. 하늘의 신이었잖아요. 천왕성. 그래서 천왕성이죠. 우라노스 알아야 되고, 그리고 이 아버지를 폐위시켰던 자식 크로노스, 세턴이라고도 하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토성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어, 해왕성, 포세이돈, 바다의 신이잖아요. 그래서 바다 해를 써서 해왕성이 되고, 그리고 하데스, 예, 지옥의 신이죠. 우리가 왜 돌아가시면 명복을 빕니다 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명계의 신, 그래서 명왕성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신들의 왕 제우스, 목성이고요. 네, 그리고 이 헤라와 제우스 사이의 아들, 전쟁의 신 마르스, 화성이죠. 아레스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제우스와 마이아 사이에 태어났던 아들 헤르메스, 수성이고요. 레토 사이에 쌍둥이 남매가 태어나죠. 아들은 아폴론, 태양의 신이 됐고요. 딸은 아르테미스, 달의 신이 됐습니다. 그리고 아까 바다에 평 하고 빠졌던 성게에서 태어난 아프로디테, 금성까지 요렇게 해서 천왕성, 토성, 해왕성, 명왕성, 목성, 화성, 수성, 태양, 달, 금성까지 우리는 열 개의 행성만 알면 되겠습니다. 사실 알고 보면 별것도 없어요. 할아버지, 아버지, 아들, 어, 그 식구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차이나는 클래스에 이 김원 교수님이 너무 정리를 잘 해주셔서 제가 화면 캡처 떠왔는데요. 자, 여기 신들이 있는데 이 중에 제우스의 남매는 누구일까요? 음, 또 <laughs> 제가 빨갛게 한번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어, 제우스의 남매들이고요. 자, 이번에는 제우스의 자녀들을 또 한번 찾아볼까요? 음, 그쵸. 네, 제가 노란색으로 한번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어? 그런데 그러면 아프로디테는요? 그렇죠. 왜? 제우스의 할아버지인 우라노스의 성계에서 태어났으니까 할아버지에서 낳으면 아버지랑 동급이고 그러면 <laughs> 고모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아프로디테는 사실 제우스의 고모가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올림포스 십이신 체계가 갖춰지게 된 거죠. 제가 이 신화를 설명하다 보면 그 뭐 그리스 로마 시대에 만들었던 예쁜 대리석상 이런 걸로 그림을 넣으면 별로 와닿지 않으시나 봐요. 그래서 캐릭터를 좀 찾다 보니까 어, 이게 딱 눈에 들어온 거죠. 올림포스 가디언이라고 만화에서 가져왔는데 그 신들의 특성을 너무 잘 살려서 그림을 그려놔가지고 딱 봐도 아, 이 신이 그 신이겠구나 느낌이 딱 나는 거죠. 자, 여기 데메테르죠. 대지의 여신. 어, 풍요롭게 농업을 관장하게 하고 결실을 맺게 하고 하는. 자, 여기는 어, 생긴 것도 무섭게 생겼죠. 하데스, 명왕성, 지옥의 신이고, 여기는 포세이돈, 어, 바다의 신. 그래서 옷 색깔도 파랗게. <laughs> 네. 자, 그 다음에 아폴론, 태양이죠. 얘는 이 금발이 아주 돋보이죠. 그리고 어, 미모론 내가 빠지지 않지, 비너스, 금성이 나왔고요. 그리고 신들의 왕, 제우스. 잘 보시면 이 옷에 번개도 그려져 있어요. 지금 가려져서 안 보이네요. 이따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아르테미스, 달의 신인데요. 이 아폴론도 그렇지만 아르테미스도 활쏘기를 굉장히 잘해가지고요. 활의 신이기도 하죠. 자, 그 다음에 질투의 여신 헤라, 옷도 빨갛게 입혀놨죠. 자, 그리고 제우스와 헤라 사이에 자식이었던 헤파이스토스, 제일 못생기고 절름발이 신이기까지 했잖아요. 딱 봐도 못생긴 거 딱 느낌이 오시죠. 자, 그 다음에 제우스의 머리에서 태어났던 아테나. 네, 그 다음에 제우스의 전령이었던 헤르메스. 헤르메스는요, 나중에 이제 보시면 특징이 있는데요. 모자에 날개가 달려있고, 지금 발은 안 보이지만 날개 달린 신발도 신고 다니고, 그리고 이 뱀 두 마리 또아리 틀고 올라가는 카두세우스도 들고 다닙니다. 그래서 저 신이 뭘 들고 있나를 잘 보시면 어떤 신인지 알 수가 있어요. 만약에 번개를 가지고 있다면 어떤 신이죠? 당연히 제우스죠. 공작새와 함께 있다면 헤라가 되고요. 네, 삼지창과 함께라면 네, 포세이돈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이제 신들의 특징을 나타내는 도구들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전쟁의 신 아레스, 이렇게 그림만 딱 봐도 어떤 신인지 알 수 있어서 제가 이 캐릭터 딱 보는 순간 이거다 싶었죠. 네. 자, 오늘 이제 저한테 신화 얘기를 듣고 나면 신들에게 좀 관심이 생겨지실 수 있습니다. 어, 이거 되게 오래된 영화거든요. 이 퍼시 잭슨과 번개도둑 괴물의 바다인데요. 집에 가셔서 이거 인터넷 검색하셔서 아마 보실 수도 있을 거고, 너무 오래된 영화를 아마 무료로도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자, 이 영화를 제가 보다가, 저는 직업의식이 투철해서 보다가 갑자기 이 장면이 딱 떴는데 얼른 핸드폰을 찾아서 찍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어, 그렇습니다. 예, 신화 이야기를 잘 나타낼 수 있는 장면이 딱 나와서. 자, 여러분 이게 뭐죠? 그렇죠. 제가 좀 전에 헤르메스의 지팡이 얘기를 했었잖아요. 카두세우스라고도 부르고요. 여러분 이거는 뭘까요? 그렇죠. 키클롭스. 커다란 눈 하나밖에 없었던 괴물. 자, 그 다음에 이건 뭐죠? 헤카톤 케이레스. 아까 머리 백 개, 팔 백 개였던 거 기억나시죠? 네. 자, 신화 관련해서 추천해드릴 책도 있는데요. 왜냐면 제가 강의를 하고 나면 꼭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신화 너무 재밌어서 읽고 싶은데요. 어떤 거 읽으면 좋은가요? 하시는 분들이 꼭 계셔서 저 이윤기 선생님의 그리스 로마 신화인데요. 총 다섯 권으로 되어 있고요. 돌아가셔서 다섯 권이 끝입니다. 네. 자, 그리고 어우, 다섯 권씩이나요? 하는 분 꼭 계셔서 한 권짜리도 추천을 드리는데 신이 인간과 함께한 시절이라는 책인데요. 우리나라 사람은 아니고요. 외국인이 지은 책인데요.
어, 제가 또 신화 관련된 책 여러 가지 봤는데 이 책이 가장 한 권으로 끝내기가 좋아서 추천드립니다.